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어묵꼬지를 한번 해볼게요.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묵 10개, 맛살 10개, 고추 15개, 산적꼬지 12mm 짜리입니다. 계란 4개, 밀가루 1컵, 볶음소금 4분의 1티스푼, 올리브유 필요합니다. 고추는 깨끗이 씻어서 꼭지를 잘라 주시고요. 좀 일자로 이렇게 쪽쪽 꽂은 게 좋습니다. 이렇게 배를 갈라 주세요. 씨를 빼내야 되니까요. 이런 스푼으로 가지고 자, 이 씨를 훑어내면 됩니다. 자, 잘 빠졌지요? 자, 일부는 씨를 제가 빼놨습니다. 자, 이 끝에 살짝 잘라줘야 됩니다. 자, 맛살을 여기다 가운데 넣어주세요. 옆 맛살보다 여기 고추가 크면 살짝 옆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그래가지고 밀어 넣으면 됩니다. 이제 끝까지는 안 들어가요. 중간중간이 잘라가면서 해야 돼요. 간격을 똑같이 썰어줘야 됩니다. 꼬지에 꽂았을 때 울퉁불퉁하면 구웠을 때 안 좋아요. 높이가. 자, 요 가운데다 넣어주세요. 좀 큰 걸로 할게요. 꼭지 잘란 거는 나중에 볶음밥 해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자, 같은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자, 요거는 삼각형 모양으로 쓸게요. 앞에 머리 끼울 거. 자, 꼬지에 한번 끼워 볼게요. 자, 중간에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3개 끼우면 딱 적당하더라고요. 3개. 그리고 이거 하나 끼워주고 이런 식으로 삼각형 하나 끼워주시고, 소금 넣어주시고요. 올리브유를 둘러주세요. 자, 밀가루를 한쪽만 바릅니다. 자, 이렇게 노릇해지면 내주세요. 자, 완성된 요리를 한번 담아 볼게요. 어묵꼬치 완성되었습니다.